또 왔나?
어, 어, 사십. 아, 아니다.
우와, 씨.
이거 삼십, 삼십쯤 된다, 삼십. 나이스. 오케이. 자, 채소 두 마리.
어, 다 왔나?
어, 어, 피딩, 피딩, 피딩.
<laughs> 내만 안 왔나?
봐라, 열심히 흔들면 온다, 안 하더나, 내가.
삼십이라고?
어, 삼십쯤에 물었다. 올라오면서 물었으니까 삼십사 시 지금 오징어 다 들어왔어요.
나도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와, 다 물었다.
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빨리빨리 가만히 있다. 자, 오징어 피딩입니다.
어, 나 많이 물은 것 같은데.
자, 몇 마리인가 봐라.
나도 몇 마리인가 봐라.
어, 몇, 자, 몇 마리인가 봐라.
세자. 세라.
몇 마리인가 봐라, 몇 마리인가.
<laughs>
와.
오, 오.
자, 몇 마리인가 봐라.
몇 마리인가 봐래.
자, 몇 마리인가 봐라. 끝났다. 자,
<laughs> 나는 한 마리.
한 마리제. 자, 일단 한 마리.
두 마리. 아, 난 두 마리.
자, 두 마리. 세 마리.
또 있나? 오, 네 마리가.
네 마리.
<laughs> 이야.
어. <laughs>
어.
야, 이 사진 한번 찍어줘야 되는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자기 내지 못한다. 이, 이거, 이거 어떻게 됐노? 오, 나 정말. 저, 저, 저. 자기 조심해라. 다 했나?
응.
아이고, 동참했네.
자, 빨리 담그고!
<laughs> 빨리 담그고.
빨리 담그고! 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월요일, 현재 시각 여덟 시 십이 분입니다. 자, 오늘 날씨 상당히 덥습니다. 파도도 없고 바람도 없고 완전 호수입니다, 호수. 자, 굉장히 시끄럽고요. 예, 매연통 앞에 내가 엄청 시끄럽습니다.
확실히 이게 힘이 좋다.
자, 오늘은 일단 다단채비 한 대랑 오모리 먼저 해볼 생각입니다. 날씨 자체는 한치가 정말 잘 될 것 같은 후덥지근한 날씨인데 왔나?
아니, 아니, 아니.
아,
<laughs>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오늘 엄청 더운 것 같습니다. 바람도 없고 뒤에 집어등 열기가 그대로 다 옵니다. 와, 올해 들어 가장 더운 날 같습니다. 바람이 이럴 때 조금 불어주면 좋은데, 아, 일단 한 삼십오 미터, 사십 미터부터 자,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 예정이고요. 오늘 바닷물은 상당히 맑습니다. 자, 지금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사십!
사십!
아, 갚인다.
아, 또 오늘 왜 이러노, 전부. 사십!
아,
더블 히트!
아, 나이스.
아, 디디. 똑바로 안 하나, 씨.
와, 근데 이 오징어 입질치고 너무 센가, 이거?
내 빼고, 내 빼고 다 참석하네. 입질하면 안 하네.
이, 이 수십만, <laughs> 씨, 뭐고, 지금 이거.
띵동, 띵동인데, 상이야. 아, 실수가 실력이다. 실수가 실력. 자, 낚시는 실수가 실력입니다. 뭐, 두 번 하면 그 실수 아니죠.
아, 나.
실력입니다. 아, 아, 일단 분위기 좋아. 입질하면 잡을 수 있어.
아씨. 아까비, 아까비. 두 번, <laughs> 세 번, 세 번, 세 번.
놓치면은 다 데리고 갈
아, 그니까. <laughs>
아이, 고등어다, 고등어다.
아, 고등어가.
아이, 뭐고. 오징어 같기도 하고, 입질은 그따구라는.
에이. 어쩐지 그 입질이 그래, 그랬다. 그, 풀릴 게 아닌데.
아, 아?
삼십. 삼십.
삼십! 오징어 맞나?
어.
오, 나이스! 아따. 채. 자, 한 마리가.
한 마리.
자, 사진 한 컷 하겠습니다. 이게 마, 마지막 사진이 될 수도 있으니까. 또 왔나?
응. 삼십, 삼십.
나이스.
많이는 없나 보네. 어싸이, 삼십. 이십육!
어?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다 물었나?
아니.
한 마리. 나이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와, 잘 잡네. 어, 오늘은 근데 씨알은 다 좋다.
한 삼십쯤 되겠다, 그러니까. 예. 한 삼십쯤 되겠네.
삼십.
어, 이 내가 물은 거 높이에 따지면.
아,
그래, 난 지난번에도 빨간 거 잘 모르는데, 사장님. 어. 이 파란 게 아니라니까. <laughs> 그죠? 이 파란 게 아니야. 빨간 거, 빨간 거.
잘하네.
스틱이 취향이지, 스틱이. <laughs>
너무 더워서 나는 스틱을 못 하겠다. 와, 땀난다.
뭐, 어차피 내 베리 몸이다.
다단해도 땀날라는.
삼십. 칼치 같지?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기, 자기, 이좀, 좀, 좀.
한치 아이가. 왜, 왜?
<laughs> 갈무리, 갈무리, 갈무리.
어째라고?
오,
어, 한치다.
한치.
이야, 애기죠.
삼십, 삼십.
한치입니다. 이야, 스테이. 어, 왔습니다.
오,
이야, 이 몇이고? 일. 와, 또 뭐고? 큰 거 물었다.
뭔데?
다 탔다.
어?
다 탔다.
오징어가 몇 미터 얘기를 해줘야 될까, 이가?
어, 잠깐만 있어봐라.
<laughs> 잠깐만.
삼십일.
어?
아이, 고기가. 씨.
아니다, 뭐 많다.
아, 봤지?
어, 오징어.
봤지? 오징어, 대포.
두 마리 밑에, 밑에 세 마리.
자, 세 마리.
어.
자, 역시 스틱을 제가 한 방에 히트했습니다.
오, 크다, 억수로.
자, 스틱은 한 방에, 한 방에 히트했잖아.
빨리 끌어올리라. <laughs> 세 마리다. 와.
자, 한 마리, 어, 사이즈.
빨리, 빨리, 빨리 끌어올리라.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큰일 났네.
와, 다 크다. 자, 두 마리. 자, 세 마리. 자, 한, 한 방에 끝내봅니다. 우리 한 방에. 아.
<laughs> 아이고야, 세 마리. 좋겠네. 영규 탱크구만.
오, 얼마나. 어, 나이스.
어?
한치다.
영규 탱크네.
아, 여기 탱크네.
그래.
어쩐지 힘이 좋더라, 씨.
아이고.
아, 영규 탱크입니다. 이야.
탱크가 좋네. 탱크가 탱크하네.
아, 탱크 좋아요, 탱크.
<laughs> 자기 봉돌 못 알았는데.
텐빈 부스터.
몇 호?
삼십오 호.
에이, 또 바꿔야 되겠다. <laughs> 피딩이었나? <laughs>
와, 딱 그래도 잘 푼대. 어이, 뭐고, 이거. 둘이가 더 썼구나. 아, 나이스.
왜 또 잘렸나?
고등어다, 고등어 또. 아, 내 내려가다가 물어본다.
응.
그러면 일자 스틱인데.
야, 고등어 물어보세요. 고등어 빨리빨리 빼야 됩니다. 빨리. 안 그러면 막 날리기 때. 어, 아니네. 오징어가 상식이 뭐, 야, 나 진짜 미치겠다.
<laughs> 오징어인지 고등어인지도 모르나?
아니, 고등어가 이, 이래 위에서 물어보나?
아, 고등어 같이 물었나 보다.
그죠? 자, 오징어, 오징어 피딩!
자, 피딩이가
오징어 피딩 되겠습니다. 어, 이십 미터에서 물어봤다. 자, 피딩 한번 오나요? 자, 지금부터 한 시간 바짝 잡으면 쿨러 찹니다. 자, 네, 사십. 쑥 들어서 보여.
와십니까?
왔어! 사십!
어, 사십이라는데.
자, 한 마리 더 물어라. 자, 사십, 사십.
정확한 사십 맞나?
사십!
<laughs>
자, 피딩, 피딩! 사십! 자, 텐션 유지해야 됩니다. 자, 다 올라왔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한 마리 큰 거 아니면은 두 마리입니다. 자, 딱 스틱, 첫 스틱이 내 손에 딱 올 때 딱 쉽니다.
오징어네.
자,
아, 나도 사십이 없노.
오케이. 자, 왔습니다. 사십일이다, 정확하게.
아, 사십일이라는데.
자, 이 연타. 자, 삼 연타 들어갑니다. 삼십!
아, 혼자 피딩이네.
자,
어,
삼십에 폴링 때 물었습니다.
나도. 아, 낮춘다.
아니, 뭔데 이거? 고등어가. 아니, 근데 오징어였는데 고등어로 바뀌었나?
아,
아, 나씨.
고등어가.
에이.
아,
아, 봐라, 오징어, 아이, 꾀이씨.
고등어 두 마리가.
어.
또 왔나?
어, 어, 사십. 아, 아니다, 이거 삼십, 삼십쯤 된다, 삼십.
우와, 씨.
나이스. 오케이. 자, 채소 두 마리.
어, 다 왔나?
어, 어, 피딩, 피딩, 피딩.
<laughs> 내만 안 왔나?
봐라, 열심히 흔들면 온다, 안 하더나, 내가.
삼십이라고?
어, 삼십쯤에 물었다. 올라오면서 물었으니까 삼십, 사십 지금 오징어 다 들어왔어요.
나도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와, 다 물었다.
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빨리빨리 가만히 있다. 자, 오징어 피딩입니다.
어, 나 많이 물은 것 같은데.
자, 몇 마리인가 봐라.
나도 몇 마리인가 봐라.
어, 몇, 자, 몇 마리인가 봐라.
세자. 세라.
몇 마리인가 봐라, 몇 마리인가.
<laughs>
와.
오, 오.
자, 몇 마리인가 봐라.
몇 마리인가 봐래.
자, 몇 마리인가 봐라. 끝났다. 자,
<laughs> 나는 한 마리.
한 마리제. 자, 일단 한 마리.
두 마리. 아, 난 두 마리.
자, 두 마리. 세 마리.
또 있나? 오, 네 마리가.
네 마리.
<laughs> 이야.
와. <laughs>
어.
야, 이 사진 한번 찍어줘야 되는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싸게 내지 못한다. 이, 이거, 이거 어떻게 됐노? 오, 나 정말. 저, 저, 저. 자기 조심해라. 다 했나?
응.
아이고, 동참했네.
자, 빨리 담그고!
<laughs> 빨리 담그고.
빨리 담그고!